운행을 시작합니다.
그런 날이 있어. 갑자기 혼자인 것만 같은 날, 어딜 가도 내 자리가 아닌 것만 같고 고개는 떨궈지는 날, 그럴 때마다 내게
이번 정류장은 다. 다음 정류장은 다.
해주는 너의 그 한마디에 Everything's alright. 초라한 nobody 에서 다시 somebody 특별한 나로 변해. You make me feel special. 세상이 아무리 날 주저앉혀도
설치입니다. 설치입니다.
네가 있어 난 다시 웃어. That's what you do.
이번 정류장은 다. 다음 정류장은 다.
존재 같다가도 사라져도 모를 사람 같다가도 내 부르는 네 목소리에 I feel love, I feel so special. 자꾸 숨고만 싶어서 마주하기가 싫어서 모든 게 의미를 잃은 듯이 내가 의미를 잃은 듯이 가만히
설치입니다. 설치입니다.
내 앞에 나타난 너의 따뜻한 미소와 손길에
이번 정류장은 다. 다음 정류장은 다.
특별한 나로 변해. You make me feel special. 세상이 아무리 날 주저앉혀도 아프고 아픈 말들이 날 찔러도 네가 있어 난 다시 웃어.
하차입니다. 하차입니다. 이번 정류장은 다. 다음 정류장은 다.
I feel so special. You make everything alright. 구름이 짝인 햇살 한 줌 없는 날 네가 바로 나의 shining light. That's what you do. 아무리 어두운 밤도 다시 나 I owe it to you because you make me feel special. 세상이 아무리 날 주저앉혀도
설치입니다.
아프고 아픈 말들이 날 찔러도
이번 정류장은 다. 다음 정류장은 다.
That's what you do. Again I feel special. 아무것도 아닌 존재
하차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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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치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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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 정류장은 이다. 다음 정류장은 이다.
넌 내 기억을 지워야 돼.
하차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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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 정류장은 이다. 다음 정류장은 이다.
I'm gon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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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지치지 마. 늘 바라바라바라봤자 꿈이 아니야. Gonna gonna 진짜 네 맘을 봐. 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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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ell me. 신나는 하루 만들어볼까.
이번 정류장은 이다. 다음 정류장은 이다.
나나나나 나나나나나.
이번 정류장은 이다. 다음 정류장은 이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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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활짝.
하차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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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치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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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치입니다.
바뀐 세상 속에서 길들여진 놈의 마냥
이번 정류장은 이다. 다음 정류장은 이다.
Hey girls, you ready?
이번 정류장은 이다. 다음 정류장은 이다. 하차입니다. 하차입니다. 이번 정류장은 이다. 다음 정류장은 이다. 설치입니다. 설치입니다. 이번 정류장은 이다. 다음 정류장은 이다.
꿈은
이번 정류장은 다. 다음 정류장은 다. 이번 정류장은 다. 다음 정류장은 다.
Hey boy, how you doing? 뻔한 인사 난 할래.
하차입니다. 하차입니다. 이번 정류장은 다. 다음 정류장은 다.
Polaroid. I give you that, ooh, you give me that too. It's always a surprise when I step up in the room. It's like, 이제 내 멋대로 매일매일.
이번 정류장은 다. 다음 정류장은 다.
예전에 날 찾지 마, baby.
하차입니다. 하차입니다. 하차입니다.
I'ma shake it, shake it, shake it
이번 정류장은 다. 다음 정류장은 다.
I'ma shake it, shake it, shake it like you want my birthday. Oops, you're not invited. Yeah, you're not invited. Oops, you're not invited. 오늘은 내 맘대로 할래. Every day is my birthday. Yeah, it goes bang bang, up the love shot. 터치는 fireworks, 심장이 팡팡. 마주치면 다 감탄을 like 그럼 난 반응해 당연히 like that. Well, alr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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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lright. 난 후하고 볼게 can you blow my mind? 저도 말고 저리도 말고 오늘처럼 내 맘을 들어줘. 이제 내 멋대로 매일매일. 절대 없을 거야 지루할 틈. 예전에 날 찾지 마, baby. 네가 알던 난 여기 없으니까. So okay, okay. 이기적인 하지만 어떡해. Hey. So okay, okay. I'ma shake it, shake it, shake it like you want my birthday. Ay. Ay. I'ma shake it, shake it, shake it like you want my birthday.
하차입니다.
Yeah, you're not invited.
하차입니다.
오늘은 내 맘대로.
하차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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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차입니다.
내가 잘 태어나서 잘난 걸 어떡해.
운행을 시작합니다.
내가 잘 태어나서 잘난 걸 어떡해. Oops, you're not invited. Yeah, you're not invited. Oops, you're not invited. 오늘은 내 맘대로 해. Every day is my birthday.
선수입니다. 이번 정류장은 다. 다음 정류장은 이다.
지금 하늘 구름색은 트로피칼해. 저 태양 빨간 빛 네 두불 같아. Oh, tell me I'm the only one, babe. I fancy you, I fancy you, fancy you. Strangers 이끌에 넌 장미 같아. 괜찮아, 정도는 겁나지 않아. 더 세게 꼭 잡아. Take my hand. 좀 위험할 거야, 또 위험할 거야, baby. 달콤한 초콜릿 아이스크림처럼 녹아버리는 지금 내 기분 so lovely. 깜깜한 가장 반짝이는 조각 조각 그 옆에 큰
이번 정류장은 다. 다음 정류장은 이다.
그래 너 fancy you. 꿈처럼 행복해도 돼. 'Cause
이번 정류장은 다. 다음 정류장은 이다.
너가 먼저 좋아하면 어때?
이번 정류장은 다. 다음 정류장은 이다.
지금 너에게로 갈래. Fancy baby. 난 정말 아무것도 못하네. Oh my mayday. 이러다 큰일 날 것 같은데. Bang bang. 머리가 홀린 듯 시네. 이게 맞는 건지 몰라.
하차입니다. 하차입니다. 하차입니다.
요즘 나 메시지 랄랄라 baby. 달콤한 초콜릿 아이스크림처럼 녹아버리는 지금 내 기분
이번 정류장은 다. 다음 정류장은 이다.
반짝이는 조각 조각 그 옆에 큰 네 별 거긴 나 fancy you. 아무나 원하지 않아. Hey, I love you. 그래 너 fancy you. 꿈처럼 행복해도 돼.
하차입니다. 하차입니다.
이번 정류장은 다. 다음 정류장은 다.
지금 너에게로 갈래. Fancy. 연기처럼 곧 사라질까 늘 가득히 담아 두 눈에 담아 생각만으로 포근해져. 몰래 뒤에서 넌 놓치려
이번 정류장은 다. 다음 정류장은 다. 이번 정류장은 다. 다음 정류장은 다. 이번 정류장은 다. 다음 정류장은 다.
하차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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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차입니다.
이번 정류장은 다. 다음 정류장은 다.
모든 게 궁금해. How's your day? Oh, tell me, oh yeah, oh yeah.
이번 정류장은 다. 다음 정류장은 다.
Your every picture 내 머리맡에 두고 싶어. Oh, babe. Come be my teacher. 네 모든 걸 다 가르쳐줘.
하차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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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 정류장은 다. 다음 정류장은 다.
내 전부를 함께 하고 싶어.
설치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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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치입니다.
만들어버린 너라는
이번 정류장은 다. 다음 정류장은 다.
너의 관심사 걸음걸이 말투와 사소한 작은 습관들까지 난 말했지 너무 작다 내가 영웅이 된 거라고. 난 말했지 운명 따윈 처음부터 내게 아니었다고.
세계의 평화 거대한 질서 그저 널 지킬 거야 날.
설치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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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 정류장은 다. 다음 정류장은 다.
까놓고 말할게. 나도 모르게 힘이 들어가기도 했어. 높아버린 sky 커져버린 헛 때론 도망치게 해달라며 기도했어. But 너의 상처는 나의 상처 깨달았을 때 나 다짐했던 걸 네가 준 이카루스의 날개로.
이번 정류장은 다. 다음 정류장은 다. 하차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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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 정류장은 다. 다음 정류장은 다.
잠깐. Yeah. Blackpink in your area. Yeah. 천사 같은 하이 끝은 악마 같은
이번 정류장은 다. 다음 정류장은 다.
이건 답이 없는 test 매번 속더라도 yes 딱한 감정의 노예 얼어 죽을 사랑해. Here I come kicking it down. 가장 독한 걸로 drop. 뻔하디 뻔한 그 love 더 내놔봐 give me some more. 알아서 매달려 벼랑 끝에 한 마디면 또 like 해볼래 해.
하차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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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차입니다.
견딜 수 없어. 서로 눈을 가린 채 사랑의 숨통을 끊어야겠어.
Kill this love. Yeah. Ram-pa-pam-pa-pam-pa-pam. Let's kill this love. Ram-pa-pam-pa-pam-pa-pam. Feeling like a sinner, it's so fire with him. I go boo. He said you look crazy, thank you, baby. I'll eat all to you. Got me all messed up. His love is my favorite, but you plus me sadly can be dangerous. Lucky me, lucky you. 결국엔 거짓말 we lie. So what, so what?